뉴저지 보고타 골프센터의 티칭 프로들이 레슨비를 모아 마련한 이천 달러로 이백 포대의 쌀을 구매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사 일 뉴저지 상록회 측에 전달했습니다. 주혜진 인턴 기자입니다.
뉴저지 보고타 골프센터의 네 명의 티칭 프로가 사 일 팰리세이즈팍에 위치한 뉴저지 상록회관을 방문해 한 달 동안 불이웃을 돕기 위해 모은 레슨기금 이천 달러로 이백 포대의 쌀을 기증했습니다. 이번 기금을 모은 조윤식, 권한중, 데이빗 문, 매튜 최 네 명의 프로는 어려운 한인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좋은 뜻으로 기금을 모으기 시작했다며 이번 기금 모금을 계기로 매년 모금 레슨과 함께 봉사활동도 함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이번 뉴저지 그 불우한 사람들한테 즉 어, 소년 소녀 가장이라든가 어, 직장이 없어가지고 어, 가, 좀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서 쌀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, 기금을 마련해서 오늘 이천 불 상당의 그 쌀을 사서 어, 상록회에다가 기증을 했습니다.
이백 포대의 쌀을 기증받은 뉴저지 상록회 이명석 회장은 티칭 프로들이 좋은 뜻으로 마련한 소중한 쌀을 어려운 한인들을 위해 잘 사용하겠다며 보고타 골프센터 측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.
어려운 분들과 또 우리 상록회에서 점심 대접하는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후원하셨는데 앞으로 계속 이런 분들을 위해서 후원해 주실 것을 다시 부탁드리고 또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셨, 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해서 이 자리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
뉴저지 상록회는 현재 비상식량 보관소에 다양한 종류의 식품을 보관하면서 무료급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어려운 한인들을 돕고 있습니다. mk news 주혜진입니다.